유치원 가기 싫어? 오, 그러면 안 되지. 씩씩한 어린이가. 멋쟁이 박찬이 이러면은 안 되지. 한번 해보는 거지. 한번 해봐. 그래, 한번 해봐. <laughs> 예, 그러면 찬이는 할아버지 보물이야, 보물.
할머니도 나오고 있어.
조금 어디 아픈가? 응? 조금 아파서 그랬어?
아, 그랬구나. 자전거 타다 그랬어? 아, 크려고 그래.
또 뭐 했다 그랬니? 롤러스케이트? 롤러스케이트 탈 수 있어? 와우, 멋져. 저 찬이는 할아버지 보물 1호야, 1호. 알겠어? 할아버지 보물 1호 박찬이야. 아, 여기 꼼지락거리고 있네. <laughs> 뭐해? 뭐해? 일어나서 밥 먹고 유치원 가야지. 그러네. 이게 V네. V. V. 넌 아빠 판박이야. <laughs>
할머니 중독 아니지?
할머니 낭독 잘하신다.
네?
낭독 잘하셔, 할머니.
얘 맨날 책 읽어줘. 야, 이 가방에 팔아놨어. 찬 말 진짜 잘하네. 아니. 근데 오늘 왜 9시인데 지금 유치원 와 9시 5분이야 5분. 아니 레디 액션.
오, 잘 뛰었어.
뛰어.
안녕하세요. 인사드리고.